자, 오늘은 치앙마이를 가려고 하는데요. 대부분 기차표 예약이 힘들어가지고 미리 이제 예약을 많이 하고 가시죠. 근데 현지인들은, 태국 사람들은 거의 인터넷 예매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당일 12시가 되면 기차편이 엄청 많이 풀립니다. 그래서 보통 기차역에 가셔서 그렇게 현장 발권을 많이 하시는데, 아니, 그러면 온라인 사이트에도 똑같이 12시가 되면 많이 풀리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고, 실제로 12시가 지나서 검색을 하니까 많이 풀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기차역에 가시지 않고 당일 12시에 오늘 탈 기차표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물론 카드가 있어야 되고, 아니면 예약해놓고 1시간이었나? 이제 안에 기차역을 가셔서 지불을 하고 발권을 하셔야겠죠. 그러면 로그인하고 들어가 보면 침대 위 칸만 몇 개 남아있고 아래 칸은 아예 안 남아있어요. 근데 12시가 지나면 온라인으로도 엄청 많이 발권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12시 3분이고 지금 보시면 열차가 엄청나게 다 열렸어요. 네, 이렇게 엄청 많이 빈 좌석이 생겨 있습니다. 네, 어쨌든 당일날 12시 딱 지나면 온라인에도 기차표가 많이 풀리기 때문에 미리 이제 기차표를 예매하는 거에 대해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오, 더워. 올해 1월 말에 개장했다.
오! New train.
New train station. 이게 올해 1월인가 처음 문을 열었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 와봅니다. 기차역이 진짜 큰데 아직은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푸드코트도 있다고 들었는데 푸드코트도 식당도 몇 개 없다고 하고, 예전에 그 이름 뭐였노? 아, 후알람퐁역. 거기는 막 진짜 사람이 바글바글 했었는데 아직은 정말 한적합니다. 근데 깨끗하고 에어컨도 빵빵하게 틀어져 있어서 그건 너무 좋네요.
Hello. I want to go Chiang Mai tonight. Number 9 train. 2 lower.
Okay. Can you passport, please? Platform 1.
Text from 1. Okay.
Thank you so much.
What do you want? <laughs>
<laughs>
It's same. 아, 끝났다. So we'll go to eat lunch here. 여기 푸드코트가 가격이 괜찮네. 와, 진짜 커. 아니, 한국에 있는 웬만한 역보다도 더 큰 것 같은데. 햄버거.
Ah, burger.
아, 맛있겠다. One is 50? 55? 후알람퐁역에는 사람이 직접 지키고 있었는데 여기는 코인락커가 있네. Coin locker. Korean.
오.
아, very expensive.
Very expensive.
6번. 응? 아, 전화번호. 내 전화번호가 한국말도 돼.
아, 한국말 있어요?
<laughs> So, let's go to eat. I'm very hungry. 근처에 로컬 식당이 많다고 해서 가려고 했는데 밖에 나갔더니 너무너무너무 더워서 안에서 먹기로 했어요. 기차역 가면 엄청 비싸잖아요. 기차역에서 이제 떼가니까. 근데 여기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자, 뭘 먹을까? <laughs> I think it's best. Small size. 아, 그리고 이 햄버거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Please give me one.
One
Pork. 어? 이거는 닭고기 밥 그리고 국물도 줍니다. 그리고 이 햄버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었어.
<laughs> Oh, delicious.
아. 소스 is very good.
Mm.
아니, 우와. 아니, 이게 돼지고기 버거라는데, 아, 이게 완전 케첩까지 뿌려가지고 옛날 햄버거 맛이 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어. 완전 옛날 학교 앞에 팔던 딱 그 맛. Very nice. 푸드코트라 맛있을까 걱정했는데, 아주 맛있었습니다. 기차역에서 짐을 맡기고 밥을 먹고, 근데 이제 기차 시간이 저녁이니까 아직 시간이 너무너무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옆이 이제 짜뚜짝 시장이라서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오는 시장이죠. 그래서 올 생각은 없었는데 그냥 기차 기다리는 시간 동안 그냥 한번 와보자 해서 와봤습니다. 근데 오늘 주말이 아니라서 뭐 아마 문을 많이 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뭐 하겠노 싶어서 왔고, 아니면 나중에 저 반대편에 있는 쇼핑몰에 구경하러 가야 되겠어. 야, 짜뚜짝 weekend market.
Oh, CHATUCHAK market.
응? 평일이라 엄청 한적하네. 원래 이렇게 식물을 많이 팔았었나 할 정도로, 네, 식물을 되게 많이 파네. 이제 오늘은 관광객이 많이 안 오는 날이니까 그냥 현지인들 대상으로 파는 품목이 달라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네. 오늘은 진짜 전반적으로 상점들이 다 문을 닫고 식물을 엄청 많이 파네요. 뭐 평일에 왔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여기는 <clears throat> 짜뚜짝 맞은편에 있는 쇼핑몰인데 전부 다 새 옷을 놓고 다 구제옷만 팔아요. 근데 가격이 한 개 100바트인데 3개 사면 한 개 더 낀 가지고, 그래가지고 괜찮은 걸 건질 게 없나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좋은데? You buy four?
No, no, no.
You take two, I take two.
Ah, okay.
So we pay 150 baht.
Ah,
You two and my me two.
ah, okay, okay.
<laughs> 이것도 귀여운데?
Okay. Just buy.
<laughs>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열심히 골라서 3장이나 사버렸네? 근데 어차피 티셔츠가 좀 필요했기 때문에 걔도 한 장 정도 사려고 했었는데 너무 많이 산 거 아닌가 지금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다시 기차를 타러 기차역으로 돌아갑니다.
와, 아니 지금 잠깐 사이에 와, 비가 미친 듯이 많이 오는데? 아니 어떻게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돼? 아니 갑자기 완전 다른 세상이 됐는데? 아니 배수를 좀 잘 되게 만들어 놓으면 안 되나? 순식간에 한강 됐는데? 아, 이 기차역은 줄을 엄청나게 오래 서 있다가 한 번에 그냥 들어갈 수 있게 하네요. Train number 9. 이게 예약할 때는 몰랐는데 문 바로 옆이었네. 아, 무거워. 보통 방콕에서 치앙마이 갈 때는 다들 9번 열차를 많이 타시죠. 그리고 내려올 땐 10번이고. 예전에 시간이 더 늦은 게 좋아가지고 약간 한 단계 낮은 등급의 차를 타본 적이 있는데 너무까지는 아닌데 그냥 뭐 하루 갈만은 하지만은 그래도 이 열차가 확실히 더 좋구나 싶어가지고 그 뒤로 이제 그 열차는 다시 이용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비가 진짜 많이 오네. 저 친구도 같이 갑니다. <laughs> 예전에 후알람퐁역에서는 기차가 오래된 거였어가지고 뭐 코인락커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사람한테 직접 돈을 내고 맡기고 이랬었는데 여기는 코인락커들이 이제 들어와 있더라고요. 근데 코인락커에 이제 짐을 맡겨두고 6시 40분 열차니까 한 6시쯤에 찾으려고 했는데 분명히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지문을 누르고 남은 돈을 지불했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문이 안 열리면 전화하라고 해서 전화했는데 계속 전화를 안 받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돈을 더 내고 한 번 더 문을 열려고 시도했는데 또 문이 안 열리고, 또 시도했는데 또 문이 안 열리고, 전화는 계속 안 받고, 기차역 직원 찾아가지고 막 문 안 열린다고 도와달라고 막 했는데도 타설업체가 들어와서 하는 거니까 여기 전화해봐야 된다. 근데 나 계속 전화했는데 안 받는다. 그 뭐 페이스북 뭐 인스타그램 뭐 다 있길래 이제 다 연락했는데도 계속 소식이 없고, 그러다가 겨우겨우 메신저에서 답장이 와가지고 겨우겨우 찾았어요. 돈을 80바트나 더 쓰고 뭐 어떻고 저떻고 했다고 하니까 그냥 불편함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이러고 끝이네요. 너무 짜증났어가지고 영상 찍을 생각도 못하고 무서워가지고 앞으로 짐을 맡길 수 있겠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힘들어. 자, 이제 출발합니다. 기차야 많이 보셨을 테니까 뭐 색다를 게 있겠나 뭐. 변신 중.
거콩갑. 야. 자, 이제 아늑한 보금자리가 완성이 되었음. 지금은 8시고요. 내일 아침 7시까지 갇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영화나 영상 같은 거를 미리 다운받아내야 됩니다. 처음에 이 기차를 탔을 때는 너무너무 지루하고 갇혀있는 것 같고, 그래서 혼자서는 두 번 다시 이제 기차를 안 타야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맛을 들여가지고 치앙마이 갈 때는 비행기보다는 그냥 기차 타고 그냥 이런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아져서, 그래서 그 뒤로도 계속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오히려 비행기가 너무 뭐라고 그럴까, 뭐라 해야 되노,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 그거 맞아요. 아무튼 그래서 좋아요. 아까 전에 먹었던 햄버거가 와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햄버거랑 이거 돼지고기 바질 볶음 이거 이 도시락을 샀어요. 여기 뭐가 났다. 아이씨. 짜잔. 햄버거는 벌써 다 먹었고 너무 맨날 맨날 배가 고프네.